안녕하세요. 이번 리뷰할 선수는 평소에 리뷰하던 선수들과는 좀 차원이 다른 가격인 아이콘 시즌의 에우제비우입니다. 요즘 또 굉장히 핫하죠. 프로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고 저도 정말 사고 싶었는데 꾸역꾸역 모아서 시세 낮을 때 후보를 정리해서 겨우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이제 구매해서 사용한 지 거의 한 달 가까이 됐네요. 우선 사용하면서 여러 포메이션에 굉장히 많이 사용해봤는데요. 알에이엠, 엘에이엠, 뭐 엘엠알엠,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씨에이엠이라든지 씨에프 스트라이커 거의 안 써본 자리가 없을 정도로 다양한 위치에 사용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좋았던 자리는 중앙 쪽 자리에 사용했을 때 가장 제 기능을 발휘하는 것 같았습니다. 슈팅 기회가 상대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스트라이커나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좋았던 것 같고요. 특히 슈팅이 굉장히 다른 선수들과는 다릅니다. 제 자리에서 뭐 움직임 없이 때리거나 영상에서는 담지 못했지만 생각나는 장면이 실수로 게이지를 거의 풀게이지에 가깝게 채웠는데 무조건 밖으로 나갈 거라 생각했던 슛이 득점으로 연결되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확실히 좋은 선수를 쓸수록 플레이어의 실수를 좀 커버해주는 느낌이 강합니다. 측면에 사용하는 것보다 중앙의 위치에서 사용할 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에우제비우를 사용할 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좀 작은 키로 헤딩 경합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떨어지는데 의외로 헤딩을 정말 잘 따냅니다. 은근히 헤딩골도 잘 넣더라고요. 몸싸움도 작은 체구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침투해주는 움직임이 또한 너무 좋습니다. 크로스는 스탯 자체가 사기적으로 나와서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다만 급여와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급여 대비 성능이 좋은 선수는 필수일 것 같습니다. 단지 에우제비우의 가격만 생각할 게 아니라 돈이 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특히나 이런 급성비 선수를 쓰려면 돈이 좀 더 들어가는 건 사실이고요. 비피 여유만 있다면 꼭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우제비우? 와! 와, 크로스도 오죠. 에우제비우 자꾸